이슈 일. 현대자동차, 인도 시장을 겨냥한 삼륜 및 사륜 전기차 콘셉트 공개. 현대자동차는 인도 델리에서 열린 바랏 모빌리티 글로벌 엑스포 이천이십오에서 인도 교통 환경에 최적화된 삼륜 및 사륜 전기차 콘셉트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인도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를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이로 인해 현대자동차가 인도 시장 공략 강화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이. 코스닥 바이오주 연말 반등세. 코스닥 시장에서 바이오주가 연말 대주주 양도세 회피를 위한 차익 실현 매도 이후 재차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알테오젠, HLB 등이 바이오주 강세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삼. 양자 컴퓨터 관련주, 투자주의 종목 지정 증가. 최근 양자 컴퓨터 기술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종목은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등하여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